민주당도 내란이냐? 추잡한 신동욱이의 엉터리 주장에 모두가 할 말을 잃어버렸네.
어, 저희 당 국회의원들이 표결에 참여하지 않은 것도 어, 내란 동조, 어, 저희 당이 표결에 참여하지 않은 의원들이 있- 있었기 때문에 정당 해산 이런 말씀을 자꾸 하시는데 저희 당 의원들에 대해서 고의로 참여를 안 했다는 표현을 자꾸 쓰시는데 민주당 의원 열일곱 분, 김민석 그리고 존경하는 우리 이춘석 법사위원장님도 참석 안 하셨습니다. 그분들 내심의 마음은 제가 알 수는 없어요, 사실은. 근데 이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고의로 참여 안 했다. 그럼 이분들도 내란 동조하신 겁니까? 하신 거예요?
당일날 제가 투표에 참여하지 못한 것이 사실입니다. 지역구의 행사가 있어 내려갔고 연락을 받고 용산역에 도착했습니다. 택시를 타고 윤석열 내란 우두머리의 지시로 경찰들이 막고 있었습니다. 경찰들과 실강이 나는 사이에 와 소리가 나면서 해제된 것을 들었습니다. 그 뒤에 문이 열리고 저는 국회에 들어와서 그 뒤에 같이 참여를 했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발뺌하기 바쁜 신동욱이의 추악함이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질 수 있도록 영상 좋아요와 공유 부탁드립니다.